좋다.
여기 넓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여기는 스타일러가 있다는 소문이.
스타일러 주세요.
이 깡패 같은 옷에, 이 옷에 이렇게 구두가 너무.
야, 각성미 오죠.
아니 개오바잖아. <laughs> 개오바잖아요.
야, 너무.
쳐다보지 마, 무서워 내가.
야.
<laughs> 걔 눈 맞추면
맞짱 튼튼할 때. 자, 2일차 잘 갑시다.
여기 1차 가보자고.
우리 죽지 말고 살아남읍시다.
벨기에는 이거 안 타겠. 나 지금 깡패 옷에 깡패 셔츠에 다리 올리고 깍두기에 소주 먹고 있거든요.
아, 그 방에서 마실까?
네네네.
잭 다니엘 말고?
네.
아니야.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루프탑도 있고 분위기 되게 좋네요. 우리 민정이는 <laughs> 민정이랑 저기 우카이 분 계시고.
에이.
네. 자, 이름이 뭐라고요?
파인애플 맛이랑 트로피칼, 아, 벡터 트로피칼.
벡터. 트로피칼 벡터.
트로피칼 벡터.
오케이.
택시 빨리 잡아야 돼.
기다려봐, 나 가방 좀.
세 명이서 잡아서, 아, 그것도 문제네.
아, 괜찮아. 이거 그냥 끌고 가면 돼.
어?
계단 있잖아, 언니. 우리 줘 그냥.
그래? 뭐라고 그래?
우리가 그 앞에서 기다릴게. 갈게.
See you soon.
바이바이. 바이바이.
우리 혼이 제대로 챙겨주세요.
이따 봐.
Bye bye. 오카이.
침. 안 왔다래 진짜. 죽여버려. 안 왔다.
트로피칼 벡터예요.
아, 트로피칼 벡터.
네네네. 투마로랜드 안 가는 사람 접으세요.
몸무게 50kg 이하인 사람 접어.
나도 상처받았다.
킵스한 지 3일 지난 사람 접어.
자, 드시면 됩니다.
진짜 다들 양아치세요?
네,
아니, 너를 생각해봐. 왜 먹이겠어 너를?
나 진짜 2년 안에 찌찌 성형하고 온다 진짜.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그거야 뭐가 중요한데? 가슴에다 핸드폰 꽂고 다니게? 그러면 인정. 그러면 안 잃어버리지.
근데 오빠 클럽에서는
<laughs> 왜, 아니야, 왜.
아, 지금 하지 마요. 나 울어, 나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아니.
개쩔어. 개쩔어. 와.
이런 거 가능하네.
야, <laughs> 개 멋있다. <laughs> 이건 좀 멋있다.
와, 멋있다.
갔다 올 시간 된다고.
3, 4, 5, 6, 7, 8.
알았어, 알았어.
아야야야. <laughs> 에이.
예.
소리 좀 됐어, 걔.
5 minutes later.
아니야? 이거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이거.
좀 쉬지, 쉬지.
이따 봐요.
네, 가세요. 오, 왔어, 왔어. 어떻게 불어야 돼요?
핸드폰 아까 입구에서
에이, 뭐
에이, 뭐
이걸로 이거도 야 이거 먹는 수가 있는 거야.
있는 거야, 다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있는
민서 핸드폰 이슈 있는 거야.
몰라, 만들다가 지금 까먹었어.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옛날에 잘 만들었는데.
결국엔 나.
망했어. 늙었잖아, 나도.
아, 잘 나오네.
Somebody make some motherfucking nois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Don't let me crash down tonight.
Oh my god.
It's just you and me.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Hands up right now!
This is Datweekaz.
영상!
Come te viene in capo di I love you.
VectorFestival, are you still there? You like Jägermeister? Yeah, yeah! Jägermeister! Jägermeister! Yo, if you
다트위카즈한테 사진 사인 받았어.
2, 1, 2, 3. Fucking go! Come on, Korea, we love you! Everybody put your hands up like this!
저희는 기차를 타러 가야 돼서 일찍 나왔습니다. 진짜 처음으로 서울 아닌 페스티벌? 아니다. 춘천도 갔었는데 진짜 춘천보다 더 멀리 온 거는 대구.
유튜브 하는 거예요 지금?
진짜 마지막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달과 함께. <laughs>